안녕하십니까. 한량한 김촌촌놈입니다. 드디어 추석이 왔습니다. 내일이 추석 당일이고 오늘은 개장날인데 혼자 독수공방 집에 있기는 또 그렇고 이렇게 또 다시 바이크를 타고 나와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디로 갈 거냐? 강원도. 네. 이번에는 강원도 강릉, 속초, 고성 이쪽으로 한번 다녀올 거고요. 진짜 이제 가을이 왔는 것 같습니다. 이 논밭이 점점 황금색으로 변하는 거 보니까 가을이 왔습니다. 가을이 왔어요. 풍성하고 즐거운 가을이 왔어요. 여행하기 좋고 맛있는 음식도 많고 수확의 계절 가을, 가을이 왔어요. 네, 방금 예천을 지났습니다. 앞으로 나들이 분식까지는 약 24km 정도 남았네요. 아, 벌써 배가 고파 죽겠다. 배가 고파 죽겠어요. 아, 아침을 굶어서 그런가? 이제 영주에 거의 도착했습니다. 아, 영주 여기도 진짜 도로교통 안 지키네. 와, 여기 어딘 것 같은데. 어디야? 안 보이는데? 일단 여기 어디라고 적혀 있기는, 아니, 내비 나오긴 나오는데, 예, 정확한 위치가 나오질 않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라고? 어? 아, 여기가 나들인가? 어디야? 아, 나들이. 와, 나들이 벌써 웨이팅이 장난 아니라서 다른 데로 가겠습니다. 아이고야, 이 쫄면 먹으러 영주까지 왔는데 웨이팅이 너무 길어가지고 웨이팅 생각하고 11시에 왔는데 11시에도 저렇게 사람이 많아버리네요. 다른 데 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도 도착, 이제 태백시로 들어갑니다.
일단 태백까지는 도착을 했는데 태백에 한번 맛집을 검색하다 보니까 여기 만나분식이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에도 쫄면이 맛있다고 하니까 여기서 한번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웨이팅이 좀 있어가지고 그 식당 맞은편에 낙동강 발원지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지금 잠깐 들렸다가 그렇게 바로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여기가 낙동강 발원지라고 하네요. 추석 연휴라 뭐를 먹으러 가려고 해도 웨이팅이 너무 길어서 먹지를 못하겠어요. 와, 일단 만나식당도 어느 정도 웨이팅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커피 한 잔 먹고 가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이제 바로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아, 배고파. 역시 여기도 줄어들지 않는군요. 이게 추석 연휴가 낑겨 있어서 그런지 잘 모르겠지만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맛집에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다 보니까 오늘 쫄면을 먹으려고 영주의 나들이 쫄면집이랑 태백의 만나분식 이 두 군데를 먹으려고 갔는데 와, 씨, 웨이팅이 왜 이렇게 길고 계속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만나분식 같은 경우는 안에 테이블이 와, 너무 조금 몇 개밖에 없어서 솔직히 눈치 보이더라고, 먹기가. 아, 잠시만요. 정말 짜증나는 하루였습니다. 이제는 뭐 맛집에서 뭘 먹기보단 식사라도 제대로 할 수 있을지 저는 그게 걱정이에요. <laughs> 자, 다음은 어디로 갈 거냐. 뭐 태백까지 온 김에 그 태양의 후예 촬영지가 여기 태백이더라고요. 그래서 태양의 후예 촬영지를 갔다가 바로 이제 숙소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태양의 후예 촬영지가 곧 도착할 것 같습니다. 맞네요. 태양의 후예 촬영지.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예, 태양의 후예 촬영지 들어왔는데 생각외로 그렇게 볼 게 없네. <laughs> 일단 한번 둘러보고 예 가겠습니다. 오, 레토나 군토나 열릴라나?
응, 아니야.
이야, 이건 또 뭔가? 그래도 볼 게 꽤 많다. <laughs> 아, 여기가 그거구나. UH1. 아, 중량 보면 다 뺐구나. 아, 이거는, 아, 지진 붕괴로 된 우크노 발전소, 우르크 발전소. 다음은 갱도에 들어가서 뭐 확인할 수 있는 게 있나 봐요. 오, 어두컴컴하이 죽이네. 오, 멋진데. Light in the memory. 아, 사람이 지나갈 때마다 뭔가 바뀌나 보네. 기억의 탄. <laughs> 예쁘네. 엽기적인 그녀 촬영지인가? 태양의 후예 촬영지를 다녀왔는데, 자, 이제 바로 숙소로 가보겠습니다. 숙소까지는 83km. 아, 좋다. 오늘은 다행히 장칼국수 맛집 있어가지고 한번 더 가보겠습니다.
김치가 나오네. 강릉 막걸리. 표고버섯이 많이 들어가 있네. 와, 옹심이도 들어가 있다. 옹심이. 맛있었다. 추석 연휴 이틀째 강릉에 왔는데 어제 운 좋게 제가 가고 싶었던 장칼국수 집에 가서 장칼국수 맛있게 먹어봤고요. 그리고 오늘 아침은 초당 두부마을에 갈 건데, 원래는 동화가든에서 순두부 짬뽕을 먹으려고 했으나 아쉽게도 오늘 휴무더라고요. 그래서 그 주변에 아무 때나 들어가서 이제 짬뽕 순두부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자, 초당 두부마을 도착했고요. 초당 명가 짬뽕 순두부로 왔습니다. 여기는 좀 사람이 없는 것 같아서 6시 뽕을 뽑고 가겠습니다. 짬뽕 순두부와 두부 반모를 시켜봤고요. 반찬이 이쁘게 잘 나오네. 잘 먹겠습니다. 나쁘지 않네. 좀 해란 이거는 한번 먹어야죠.
두부를 이렇게 깻잎 해서 맛있어요. 또 순두부 잘 먹고 왔습니다. 뭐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혼밥 할 수 있는 그런 장소도 있고 눈치 볼 필요 없이 그냥 잘 먹었어요. 차라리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속초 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다가 테라로사 강릉점 있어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 10시부터 문을 연다고 하네요. 오늘만 10시부터 문을 열어서 지금 시간 9시 반, 그래서 아직 30분은 더 기다려야 됩니다. 그냥 요 앞에 바닷가에 한번 가서 바다 구경 좀 하고 오겠습니다. 풍경 죽이네. 좋네. <clears throat> 네, 테라로사에서 커피 한 잔 딱 먹고 나오니까 한 시간이 그냥 지나가 버렸네요. <laughs> 참, 사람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좀 기다리다 기다리다 뭐 기다린다 한 40분, 먹는데 한 15분에서 20분. 예. 명절 연휴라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와우, 근데 여기 텐트 치고 다 나와 있네. 아, 나도 이럴 줄 알았으면 텐트를 가져올 건데 잘못했다. 네, 다음은 미시령 휴게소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후. 길 참 이쁘다. 길은 이쁜데 차가 막히니까 재미가 없네. 저기가 도깨비 촬영장입니다. 역시 사람이 많군요. 뭐 저는 안 가도 되겠습니다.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두 눈을 감으면. 지금 한계령 휴게소로 가고 있습니다. 와, 다 죽인다. 자, 환영합니다. 한국의 알프 한계령. 가을에 오면 정말 멋져요, 여기. 후후후후. 드디어 한계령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아마 여기도 자리가 없겠지만, 주차할 자리가 오토바이는 어디든 주차 가능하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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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한국의 알프 한계령. 백두대간 노생강 랜다나 English Garden. 막국수 집에 갔는데 거기도 또 웨이팅이 길어가지고 그냥 뭐 그럴 바에야 여기 이런 데 와가지고 좀 구경 좀 하다가, 예, 그렇게 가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어서 여기가 어딘가 하면 한이라 팬덤팜이라는 곳에 와가지고 좀 이따가 이거 구경하고 이제 막국수 먹으려고 합니다. 뭐 나름 이쁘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스탬프를 다 찍으면 선물도 준다고 하니까 한번만 찍고 가겠습니다. 쿵 하나 찍었고요. 야, 이런 데는 연인과 와야 되는데 이거 혼자 와가지고 이거 뭐 하는 짓인가? 네. 여기 라벤더 마을 여기 뭐 생각외로 크게 볼 건 없지만 그래도 와볼만은 하다. 괜찮네. 자, 이제는 밥 먹으러 가봅시다. 또 웨이팅 한다 그러면 그냥 안 먹고 바로 숙소로 가겠습니다. 네. 바로 밥 먹으러 go go. 교동 막국수라고 있길래 일로 왔습니다. 그냥 이 앞에서 먹고 가겠습니다.
동치미. 네, 막국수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여기까지 온 김에 통일전망대까지 가고 싶지만 오토바이는 가지를 못합니다. 통일전망대 출입국 사무소까지 갔다가 오긴 왔어요. 아, 근데 영상 다 날렸네. 난감하네. 초콜릿 88%짜리 초콜릿. 딱 먹기 딱 좋다. 먹기 딱 좋다. 아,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 이거 맞지 싶은데 맞네.
도착했습니다. 호텔 앞에 이렇게 큰 해수욕장이 있네요. 좋네. 진짜 빡세게 오토바이 타는 것 같습니다. 내일도 빡세게 타야 될 것 같은데 걱정입니다.
추석 연휴 3일차 여행 시작하겠습니다. 사실상 내일까지 좀 쉬었다 가려고 했는데 바이크 상태가 또 안 좋아서 오늘 빨리 김천 내려간 다음 다음 주 중으로 오토바이를 좀 맡겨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대기업 쪽이 지금 뭔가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바로 수리를 맡겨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시내를 빠져나왔고요. 이제 미시령을 통해서 인제를 걸쳐서 원주로 간 다음에 이제 충주, 그 다음에 뭐 상주, 이렇게 김천으로 들어가는 방향으로 잡았습니다. 네, 원주에 도착했고요. 제가 갈 곳은 지난번에 먹었던 그 해장국집, 봉화산인가 뭐 봉화 뭐 하여튼 그 해장국집이 있었는데 너무 맛있게 잘 먹어서 이번에도 거기서 먹고 바로 이제 <clears throat> 김천으로 내려가는 도록 하겠습니다. 요런데 일단 여기서 먹고 가겠습니다.
헐, 여기까지 왔는데 왜 영업 중이라 떠가지고 왔는데.
아, 추석이라 진짜 맛집에서 밥 먹기 정말 힘드네요. 이번 여행은 망했다. 네, 사람 때문에 망했다. 어딜 가나 사람이 너무 많아서 망했다. 대전까지 왔는데 비가 지금 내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럼 빠이용.